예.
아이고, 못 잡았네.
슛은, 슛은 없는 거.
못 잡았네.
딱 봐도 돌파인데.
와.
스텝이 길어. 왜 안 올라가? 앞에 뛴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아유.
아이고야, 잘 됐다.
Nice.
느림의 미학.
Good. Nice, nice.
정확하네.
오, 아깝다. 어우.
돌파도 되는데, 아, 아, 아무도 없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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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앞을 봐야지, 거기 보면 어떡해.
그러니까 앞을 봐야.
<laughs> 뺄 생각.
성가봐! 아무도 없으면 돌파를 하는데 왜 눈치를 봐.
뭐야, 이거. 쓰리 아니야?
네.
아이고, 뭐야.
오호. 승격, 승격, 승격.
오, good.
어, good!
어이구. 어이구. 길다. 저게 일곱 명인 거야, 지금?
네, 저기 너무 지금 이제 힘들 거예요.
일곱 명이구나. 아이고.
저 돌파 잘하는 사람은 풀커터 뛰고 있는 거예요.
와.
와, 잘 뺐다.
Good. 저거 잘한다.
네.
Step back. <laughs> Side step back인데 step back인데.
네, 되게 빠르지 않은데 느린 걸로. <laughs>
어.
더 가야지.
슛 메커니즘은 좋지 않은 것 같은데.
파울.
어이구. 길다. 아이고, nice. 어, 뭐야.
아이고, 아무도 안 받아줘. <laughs>
어, 왜 안 와, 안 와. 아유. 형 키 몇일까?
어,
너보다 크지? 너보다 커? 키? 아닌가?
비슷한 것 같은데?
어. 키가 되게 커 보여.
예, 크긴 커요.
응. 밟았다.
뒤에 돌렸어!
오. 엥?
아이고, 성환이 형 주지, 성환이 형 주지.
아이고. 아이씨.
와, 이번에 저 센터가 많이, 많이 뛰네.
어. 더 벌려준다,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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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갑이, 성갑. <laughs> 씨, 뭐야. 뭐야, 이렇게. 진짜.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음, 다, 성급.
예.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구, 팔, 아이고, 캐치가 아쉽다.
아. 어.
어휴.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죽여도 돼. 팔. 백코트!
예! 이번 쿼터 점수 엄청 많이 줄 것 같아.
음, 음, 음. 아이고.
아니, 승경이 먼저 나가 있어야지.
아, 박스는 잘했는데, 박스는 잘했는데.
하세요, 하세요.
오, 오, behind, behind 드리블.
<laughs>
Behind 드리블.
어어.
오. 아, 다, 다 나온다.
칠, 육, 오. 에, 이거는 누가 로우에 로우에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로우에 쓸 사람이 없잖아. 오.
뭐, 아, 승기 형이든 창근이 형이든 넣어주고 다시 빼, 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뭐야.
올라갔나? 올라갔어요?
음, 음. 아니야, 안 올랐어. 오십육 대 삼십육.
이게 두 번 눌릴 때도 있고 안 눌릴 때도 있고.
이게 리셋 잘 안 눌려.
아, 맞아. 리셋은 잘 안 눌려.
어.
또? 아, 까비. 원샷 해, 원샷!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안, 안 아니면.
아,
덩크 본 것 같은데?
어, 나 덩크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레이업이었네.
것 같은데?
뭐 해 먹었지?